아침 일찍 일어나는 회색앵무 로빈이에요. 로빈이는 회색앵무지만 말을 잘 못해요. 어느 날 짧은 단어로 여러 표현을 하는 모습이 귀여워서 카메라에 담아봤어요.
여기 있어, 얌전히? 로빈아, 여기 있어? 엄마 얼른 맘마하고 올게. 로빈아, 엄마 이거 혼자 먹어도 돼? 로빈이가 와야지. 뭐야? 아, 엄마 고춧가루 때문에 코가 갑자기 재채기 나왔어. 로빈이 안 놀랬어? 괜찮아? 아빠 회사 갔어요. 오! 엄마 큰일 날 뻔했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laughs> 대한민국! 대한민국! 잘하네. 로빈아. 아우, 잘한다. 대한민국! 아니, 리더하고 조용하라고 그러면 어떡해. 안녕. 갔다 올게요. 로빈, 다녀오세요. 해야지. 로빈아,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어야. 어이구, 깜짝이야. 엄마 하울이가 나온 줄 알았네. 어.
아비오. 갔다 올게. 네. 우리 메롱, 네, 메롱, 메롱, 네, 메롱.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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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뻐. 똑같이 다 같이 나눠 먹어야지. 그치? 똑같이 나눠 먹어야지. 응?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해요.
엄마 똑같이 까볼게. 로빈 빠빠.
엄마가 씻고 나오면 가야 하는 걸 알고 숨으려고 했나 봐요.
로빈 빠빠. 안녕.